안녕하세요. 한빛티비입니다. 오늘 사월 김호중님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월 사일날 세상이라고 네, 정규 이 집 앨범이 어, 라이프 발매됩니다. 요거 많은 응원 바라고요. 네, 육 일날 사월 육일날 가보자고 네, 엠비엔 오후 여덟 시 십 분, 그 다음에 칠 일날 사장님 귀는 당나귀 케이비에스 투에서 네, 오후 네 시 사십 분에 나오시고요. 네, 사월 십이일 트롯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프리즘 타워에서 있으시고, 십사일 사장님 귀는 당나귀 네, 오후 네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투, 그 다음에 이십일 날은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광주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십일일도 네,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광주 있으시고, 이십칠일 날, 이십팔일 날은 네, 태백에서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공연 있으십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